광주가 낙후된 건 알았지만 고가 쇼핑몰이 없다는 건 너무 충격적이고 반쪽미당인 게 신선한 충격이네요. 아, 이거에 대해서는 인드라가 얘기를 할게요. 인드라가 이제 광주에 몇 번 간 적이 있죠. 예, 과거에 이제 자유파쇼 시절에 몇 번 갔고, 광주 망월묘지에 몇 번 이렇게 다 가고, 금남로도 가고, 금남로가요, 아, 잘 나가요. 금나고 인드라가 과거에 80년대 때 가고 90년대 가고 2000년대 가고 그랬는데 10년마다 갔는데, 와우, 막 금남로, 예, 노래는 뭐 이렇게 하지만 금남로도, 예, 거기서 이제 금남로의 그 카페에서 커피 한 에스프레소 한 잔도 마신 적도 있는데, <laughs> 예, 뭐 광주가 뭐 너무 뭐 이렇게 뭐 낙후됐다 그러면 저 인드라 생각에 전주 사람들이 화낼 것 같아. 예? 광주 아주 삐까번쩍하게 상전벽해했습니다. 상전벽해. 예. 광주 시민들은 다른 호남 시민들에 비해서, 예, 너무 막 엄살 부리면 안 돼, 인드라 볼 때. 예. 옛날 내가 생각하기엔 전주가 10년 전이나 아니 20년 전에 전주나 10년 전에 전주나 똑같아. 전주는 똑같아. 광주는 상전벽했어요. 그 뭐야 상무대? 인드라 저기 뭐야 마자세 모임 전주에서도 하고, 예, 광주에서도 했잖아. 광주에서 그 상무대 쪽에서 했는데, 예, 거기 그 저 터미널 쪽 복합몰 잘 돼 있어요. <laughs> 아주 잘 돼 있어. 광주는 신시가지. 아, 인드라 광주 호적도 있잖아. 광주. 인드라 팬 중에 광주에서 잘 나가는 분도 있어요. 광주에서. 예, 예. 광주 부자도 있습니다. 광주에서 진짜 떼돈 벌고 있는 부자도 있어요. 그분이 인드라 팬인데, 예. 광주 신시가지는, 예, 삼성도 있고 기아도 있고, 예, 엄청 잘 나가. 현대도 예, 예, 아, 예, 그 교육도시고 광주가, 예, 아, 특혜받은 도시야. 광주 또 5.18 때 막 그냥 스치지도 않았는데 예? 뭐 광주 그 5.18에 다친 사람들이 뭐 광주 부상자회 그 심리적으로도 다쳤, 트라우마를 겪었다 해가지고 또 그것도 뭐 이렇게 다 엮어서 될 수 있어. 예? 엮어가지고 나도 광주 유공자요 그러면서, 예? 예. 다치지도 않았는데 다쳤다 뭐 이런 식으로 다 엮어가지고. 그 싫다고 한 사람이 김영환이고 영환도사고. 예.
그런 얘기 하시는 게 인드라 자유파시였기 때문에 알지. <laughs> 야! 예? 뭐 언제까지 그 광주 팔아먹을 거야? 예? 인드라 광주 트라우마가 없잖아. 예? 그리고 국힘당도 지나치게 그 광주 트라우마에 빠질 필요가 없어요. 어? 이제 광주 시민들 이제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거는 어쩔 수도 없어. 국힘당만 뭐라고 할 수 없는 게 국기원이 내린 어떤 미션이야. 예. 어떤 포지션이라고. 그래서 통일되기 전까지는 광주는 특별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다. 근데 통일이 되면 광주는 이제 평범한 광역시가 된다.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. 근데 그 전까지는 광주를 좀 대우해줘야지. 특별시로서. 예, 서울 다음 가는 부산시보다 더 특별한 광역시로 인정해줄 수밖에 없는 게 특수한 국기원의 입장이다. 왜냐? 분단 체제를 위해서. 통일되면 안 되잖아. 국기원 입장에서는 2025년까지 통일되면 안 되기 때문에 분단시켜야 되기 때문에 동서 분단을 시키고 남북 분단에 이어서 동서 분단을 시켜야 되고 동서 분단시키기 위해서는 광주를 특별하게 만들어야 되고 역대 대통령을 다 병신으로 만들어야 되고, 그렇죠? 그 다음에 반쪽일성 이런 파시스트를 찬양해야 되고, 그래야지 남북 현격한 국력이 삐까삐까해지고, 그렇죠? 그러기 위해서 광주가 특별하게 포지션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. 통일되기 전까지. 2025년 전까지. 그때까지만 참으세요. 예. 호남 사람들이 잘난 거 아닙니다. 그냥 예. 운빨이 좋은 것뿐이야. 국기원이 세계 전략상, 예? 일본이 왜 메이지 유신시켜서 잘 나갔어? 일본인이 뛰어나서가 아니에요. 그냥 지정학적으로 일본을 국기원이 키운 거예요. 똑같이 왜 호남을 키웠냐? 한국 현대사에서 특별하게 김대중을 왜 키웠냐? 김대중이 잘난 거 아니야. 호남에서 막 찾아보니까 김대중이 그나마 난 거야. 워낙 인물이 없다 보니까 김대중만한 애가 없어. 그게 김대중을 키운 거고, 예. 호남을 키운 거예요. 예. 니네들이 잘난 거 아니야. 호남 사람들이 잘난 거 아니야. 본인들이 잘났다고 되게 잘난 척한 사람들이, 호남 사람들이 되게 잘난 척해. 예? 불과 10년 전까지만 해도 그러지 않았는데 지금은, 예, 그게, 예, 뭐냐면은 한 수 접어주니까 그게 예의, 그걸 당연한 권리, 예, 권리인 줄 알아요. 권리. 호남 사람들의 특징이, 이게 문제가 뭐냐면 권리인 줄 알아. 그게 나는 특별 시민이다. 평양 시민이다. 대한민국에서 호남 사람이 무슨 자기가 평양 시민으로 생각해. 그런 특권의식을 버려야 돼. 국기원이 당신들에게 그런 특권을 딱 앞으로 5년 줬다. 5년까지 인정해, 인드라가.
어? 그 특권을 가지고 계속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파시스트가 되는 거야. 지금부터 버려. 버릴 준비를 해. 어? 그런 게 파시스트야. 5년 남았어. 그런 하나의 계기로서 이번 대선 때부터 여러분들 바꿔야 돼요. 예? 나는 특별한 호남 시민이다. 이런 파시스트적인 그런 우월의식을 버려야 됩니다. 예? 어줍지 않은 피해의식으로 무장해가지고 자기가 모든 점을 강간을 저질러도 난 호남인이기 때문에 5.18 때 피해를 받기 때문에 강간도 가능하다. 강간도 무죄다. 이런 강간해도 정당방위야. 그런 잘못된 파시스트. 그게 파시즘이지. 난 강간해도 5.18 때 피해받은 시민이기 때문에 트라우마를 받았기 때문에 강간해도 나는 자랑스러운 호남 시민이다. 이런 사고방식. 그게 파시즘인 거예요. 그게 독일이고 히틀러고 나치즘이야. 카시아님 어서오세요. 네. 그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